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느덧 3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3월 마지막 주일은 종려주일로 지켜요. 이번 주간부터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불러요. 오늘을 시작으로 고난주간이 시작되어요. 잠시 후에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준비할까요?
Amen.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3월 28일 종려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려요. 하나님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도 함께 예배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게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해. 신나게 기쁨으로 큰 소리로 소리 높여서 우리 다 함께 춤을 추며 찬양해. 온몸을 흔들며 주의 이름 크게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찬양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찬양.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해. 신나게 기쁨으로 큰 소리로 소리 높여서 우리 다 함께 춤을 추며 찬양해. 온몸을 흔들며 주의 이름 크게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찬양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찬양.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찬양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 높이세. 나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기도드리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님의 날을 기억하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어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새로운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한 달 동안 잘 적응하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못한 말과 행동을 했다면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세요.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도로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게 도와주세요.
항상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사님께 건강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또한 부활주일과 어린이주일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를 시작하는 교사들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사랑하는 유치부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며 준비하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하게 하시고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내려주세요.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려고 해요. 2021년 3월 28일 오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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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 아멘. 오늘은 호산나 호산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배워보려고 해요. 오랜 옛날에는 하나님께 동물을 제물로 드려서 죄 용서를 받았어요. 이와 하나님께 용서를 받으려면 네가 필요해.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계속 죄를 짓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싸우고 물건을 훔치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어요. 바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동물로 드리는 제사를 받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나쁜 죄들이 예수님의 피로 깨끗해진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를 용서받아요. 오늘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오셨어요. 그냥 걸어오신 게 아니라 말씀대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호하며 외쳤어요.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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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라고 외치며 예수님이 자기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며 찬양을 부르며 그렇게 예수님을 환호했어요. 반갑게 맞이했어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은 환호하며 외쳤습니다. 뭐라고 외쳤을까요? 한번 따라할까요? 호산나! 호산나! 한 번 더 따라할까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을 환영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환영하는 무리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을 환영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것을 환영했어요. 우리 친구들 앞에 나온 그림 보이나요? 자, 틀린 그림을 찾아볼까요? 왼쪽에 있는 그림과 오른쪽에 있는 그림, 틀린 그림 최소 4군데 이상을 함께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눈을 크게 뜨고 지금부터 찾아볼까요? 왼쪽에 있는 그림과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조금 달라요. 어디가 다른지 함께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겠습니다. 자, 목사님이 먼저 힌트를 몇 가지 줄게요. 찾았나요? 그래요. 위에부터 차례대로 볼게요. 여기 창문이 하나 있고 없고, 왼쪽에는 있는데 오른쪽에는 없죠. 또 그런가 하면 맞아요. 호산나라는 말풍선 밑에 한 사람이 서 있는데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문 앞에 사람이 없네요. 하나 더. 아, 그래요. 나귀 앞에 어린아이가 왼쪽에는 있는데 오른쪽 그림에는 나귀 앞에 어린아이가 보이질 않네요. 그리고 하나만 더 찾아볼까요? 아, 그렇죠. 종려나무 가지가 팔 위에 있는데 오른쪽에는, 왼쪽에는 팔 위에 없네요. 그 밖에 하나가 더 있는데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길 바랍니다. 넘어갈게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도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셔야 했어요. 무엇 때문일까요? 누구 때문일까요? 누구의 죄 때문일까요? 바로 나의 죄 때문이에요. 한번 따라할까요? 나의 죄. 나의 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어요. 바로 나 때문에 그래요. 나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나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많은 죄를 지었지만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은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예수님 앞에 감사할 때에 자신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꼭 가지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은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예수님 감사드려요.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따라할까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예수님 감사드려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대신 벌받기 위해서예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감사드려요. 예수님 사랑해요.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다른 언니 오빠들이 그런 것처럼 형 누나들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이 조금 슬프지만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같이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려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감사드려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보내주신 예수님이 아무 죄도 없으신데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것 기억하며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예수님 앞에 죄송한 마음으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도와주세요. 더 이상 하나님이 싫어하는, 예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세요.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친구들, 언니, 오빠, 누나, 형, 동생들과 싸우지 않고 그렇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가운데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